안녕하세요. 행복한 유튜버 갱스터입니다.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신청해 주신 대로 제가 추첨기를 돌렸습니다. 늘 정확하게 합니다. <laughs> 당첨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전화번호로 꼭 문자 주세요. 닉네임, 주소 요렇게만 주시면 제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릴게요. 여러분 행복한 성탄 보내세요. 아직은 어설프고 부족한 화분입니다. 받으시고 실망하지 마시고 어떤 예쁜 꽃을 심으셔서 더 행복하시고 음, 기분 좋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, 부족한 화분인데 많이 많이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당첨 안 되신 분들 제가 기회 한 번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. 또 조금 이른 새해 인사도 드립니다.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고정 댓글에 주소랑 닉네임 요렇게 보내주세요. 전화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. 전화는 못 받습니다. 늘 감사합니다.